It's not a game.
안녕하세요. 김하연입니다. 2000년 초반 한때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지던 조선소들의 현재 모습은 어떨까요? 제 프로젝트는 통영의 경제 기반이자 21세기를 준비하던 중형 조선소인 21세기 조선소를 전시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해 전체적으로 통영시를 활성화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의 21세기를 준비하던 조선업은 2000년대 이후 경제 침체에 의해 몰락하였으며 조선업으로 부흥한 도시 통영의 인구 유출은 매우 심각하였고 그 중심에 있던 21세기 조선소를 대지로 선정하였습니다. 대지를 통해 조선소라는 상징성 유지와 문화적 재생을 통한 통영 해안 문화벨트의 형성, 도시 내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하고자 하였습니다. 기존 대지의 특성과 잔재 조립동과 선대를 적극적으로 설계에 이용하고자 하였습니다. 대지를 단절시키는 요소를 삭제하고 도로 흐름을 잇는 축을 설정하고 조선소의 상징성인 배를 형상화한 매스를 계획하였습니다. 그 축을 강조하는 매스를 설정하고 그것들을 잇는 상부 동선을 제공하며 프로그램별 영역을 강화하기 위해 경계를 재설정해 전체적으로 다양한 외부 공간을 통해 도시에 열리는 전시 문화 공간이 되고자 합니다. 기존 조선소의 흐름을 반영한 프로그램 배치를 통해 이용자들은 상부 동선을 통해 바다 전망대부터 전시시설, 공연무대, 상점, 공방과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메인 가로를 사이에 두고 좌측의 공방 영역과 우측 조립동을 중심으로 전시 영역이 설정돼 있습니다. 가로에 맞붙은 공방과 문화시설은 가로를 더욱 활발하게 하며 영역성을 강조하고 조선소의 상징인 거대한 크레인 하부 공간을 이용한 외부 공간을 형성해 오픈 스페이스를 구성하였고 외부 구조물들을 통해 경험하는 것들이 많게 구성하였습니다. 2층은 전시동에서 시작된 램프를 통해 상부 동선이 제공되는 층으로 각 전시 영역을 지나가는 브릿지가 여러 프로그램들을 넘나들 수 있게 하고 기존 선대의 경사를 활용한 흐름과 외부 공간을 다양하게 설정해 이용자들이 휴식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3층은 새로운 상부 매스가 넘나드는 공간으로 기존 구조체를 활용한 바다 전망대나 축 위를 넘어가는 연결 브릿지에서 대지 전체 또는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기존 조립동의 이격 공간 사이로 상부 동선이 지나가면서 옛것과 신축 건물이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가로를 중심으로 소통하는 공방과 문화시설 그리고 조립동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설계를 진행하며 강조하고 싶었던 것들은 메인 가로를 강조하기 위해 저층부를 setback해 확장의 효과나 반외부 공간 설정을 통해 소통하는 것이 있었으며 바다에 인접한 대지의 특성을 건축물이나 구조물에 반영해 살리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건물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경사선대나 구조체 등을 활용하였으며 조선소의 상징인 크레인을 활용한 다양한 방안들을 통해 대지를 강조하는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우리의 21세기를 준비하던 21세기 조선소 땅이 전시문화공간으로 변모해 우리의 그 너머를 이끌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